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엑스디너리 히어로즈의 2026년 시즌 그리팅을 뜯어보겠습니다. 저는 예스24에서 샀고, 여러분 놀라운 게 이게 엑스디너리 히어로즈의 첫 시그입니다. 저희가 원래 yearbook으로 나왔는데 거기 구성품은 그냥 포카랑 달력 이런 게 다였거든요. 근데 시그가 공식적으로 처음 나온 거예요. 그래서 너무 기대가 되고 뜯어보겠습니다. 짜라란. 오! 오! 대박인데? 구성품이 엄청 많네. 네컷에, 증사에, 포카에, 폴라에, 파우치에, 떡매, 그리고 엽서 그런 거, 그리고 다이어리, 달력, 스티커, 포스터. 일단 밑에 있는 거부터 봐야겠죠? 일단 미니 포스터부터 볼게요. 무광이고요. 건일, 정수, 가온, 오드, 준한, 주연. 오, 주연이 잘 나왔다. 이렇게 6개의 포스터가 있고요. 헉, 무광이라서 더 좋아요. 저는 이런 포스터는 유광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헉, 예쁘게 잘 나왔네 다. 아, 건일이도 진짜 잘 나온 것 같아요. 그쵸? 그 다음 스티커. 짠, 요렇게 각도기, 말인형, 연필, 당구공, 체스판, 칠판. 아, 당구 그건가 보다. 당구고, 이게 체스고, 이게 뭐 칠판. 그리고 건일이, 정수, 가온이. 뒷장. 여기는 옷, 빵, 빵, 베이킹? 그리고 보드. 뭐 이런. 그리고 오드, 준한, 주연. 예쁘다! 예뻐요, 예뻐요. 그 다음 달력. SUPER NORMAL. 건일이 1월, 2월, 3월, 4월. 오, 귀여워! 5월! 6월, 7월, 8월. 잘 나왔다! 9월, 10월, 11월. 뭘 먹는 거야, 준하나. <laughs> 12월. 단체. 잘 나왔다. 너무 잘 나왔는데요? 너무 잘 나왔는데? 여기는 내년 달력이 있습니다. We are all heroes. 끝. 그 다음 다이어리. 뒤에는 엑스디너리 히어로즈. 히어로즈가 좀 점자처럼 돼 있고요.
건일, 정수, 가온, 오드? 이거 오드 잘 나왔다. 개 잘 나왔는데? 완전 잘 나왔는데? 준한, 빵을 먹네요. 주연, 의자에 앉아있고요. 다이어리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다이어리를 어떤 식으로 쓰는 거예요? 나 진짜 궁금한데? 진짜 한 번도 안 써봤어요, 다이어리를. 살면서. 단체. 단체가 아니구나. 유닛이구나. <laughs> 유닛. 유닛. 첨부 형식이 다르네요, 둘이. 여긴 좀 조그맣게 하나가 더 있네. 단체. 아, 오드 너무 귀엽게 나왔네. 아, 다 잘 나왔어요. 진짜 레전드. 와, 얼굴 진짜 너무 기사라. 어떡해? 너무 잘 나왔어요. 미친. 너무 잘 나왔다, 진짜. 건일, 정수, 가온, 오드, 준한. <laughs> 빵 다림질을 하고 있어. 주연. 뭔가 주연이는 <laughs> 왜 이렇게 얼굴만 자랑하는 사진이 나온 거지? 네, 주연이 끝. 그 다음에 엽서 같은 거 볼게요. 이렇게 편지 형식으로 되어 있고, 오! 엽서가 맞군. <gasps> 아니, 이건 유광이네요. 포스터랑 다르게. 아니, 건일, 저 이런 거 너무 좋아요. 진짜 축 늘어진 피어싱 하는 거 너무 좋아. 건일이. 정수. 와, 잘 나왔다. 가온이도 잘 나왔다. 와. 오드! 너무 귀엽고. 준한이. 주연이 드디어 보드 들고 있는 사진이 나왔네요. 그 전에도 있었나? 저 보드 들고 있는 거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아니, 들고 있어. 타야지. 그 뒷면에는 메시지가 있네요. 일단 주연이 먼저. 26년도에도 그 누구보다 뜨겁게 타오르는 우리가 되자. 서로에게 더욱 힘이 되어주는 우리가 되자. I love you. 준한, 26년도가 밝았네요. 하루 만에 크나큰 변화는 없겠지만 잘 살아갈 계기가 된다고 생각해요. 힘내서 화이팅 해보아요. 오드, 많은 순간들이 다가왔던 25년도가 지나고 벌써 26년도가 왔네, 빌런즈. 함께 여러 해를 보내다 보니 느껴지는 게 있어. 빌런즈는 나에게 반드시 있어야 할 존재라는 거. 가온, 사랑하는 나의 빌런즈, 우리 2026년도 제일 멋있게 살아보는 거야. We are all heroes. 정수, 2026년도에는 엑디즈와 함께해서 더더 행복한 한 해가 되길 내가 약속할게. 건일, 사랑하는 빌런즈, 새해가 밝았어요. 우선 작년 한 해 동안 정말 고생 많았어요. 새해라는 새로운 시작이 열렸으니 홀가분한 마음으로 다시 한번 꿈을 향해 달려나가는 2026년이 되길 바래요. 올해도 어김없이 늘 제가 응원하고 있는 거 잊지 말고요. 행운을 빌어요. 아! 다들 글씨체에 성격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이게 문장 하나하나에 본인 성격들이 묻어있어. 이거는 뭔 뜻일까요? Break the rule of purpose? Find the extraordinary. Look normal isn't 뭔 소리야? 그리고 떡메모지인가? 별거 없어 보이거든요. 그냥 똑같은 뭐 별거 없네요. 파우치 뭐 굳이 안 뜯어볼게요. 투명 파우치고 그냥 동전지갑 이런 개념인 것 같아요. 그리고 네컷 뜯어볼게요. 건일, 정수, 가온, 오드, 준한, 주연. 이거는 Love to Death 앨범에 수록된 그 앨범 구성품이랑 비슷해요. 그죠? 다 잘 나왔군. 이 사진 마음에 든다. 그 다음에 증사 볼게요. 건일. 아, 잘 나왔다. 저 안경 쓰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잘 나왔어. <gasps> 정수? 아, 잘 나왔네. 가온이 잘 나왔다. 볼터치 너무 귀여워. 오드. 오, 오드도 너무 잘 나왔다. 피어싱 너무 좋고요. 준한. 아, 준한이 너무 귀엽다. 아니, 저는 살짝 준한이가 머리숱도 많고 곱슬이잖아요. 근데 자기의 그 머리 <laughs> 그걸 살린 게 너무 좋아. 이거 너무 좋아. 너무 귀여워요. 주연 너무 귀여워. 지금은 흑발이지만 아, 갈발도 너무 좋다. 너무 예뻐. 아니, 볼터치 다들 살짝 완전 구운 볼터치? 그런 거 한 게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요. 진짜 잘 나왔다. 다음 폴라 보겠습니다. 짠, 짝폴라예요. 짠, 건일. 아니 너무 와, 진짜 잘 나왔는데? 정수, 가온, 오드. 뭐야? <laughs> 뭐 하는 거야? 준한, 주연. 잘 나왔다. 저는 정수가 제일 잘 나온 것 같아요. 뭔가 제일 얼빡샷이라 그런가? 잘 나왔다, 잘 나왔다. 아, 건일이도 잘 나왔어요. 살짝 얼음미가 너무 잘 보인다. 아니, 너무 섹시한데 이거? 사진? 이거 너무 섹시해. 살짝 흔들린? 그런 감성도 너무 좋고. 잘 나왔다. 건일이랑 정수가 제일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포카 보겠습니다. 건일 턱받침인가봐요. 정수, 가온, 오드, 준한. 잘 나왔다. 주연! 아니, 주연이 뭐야? 왜 이렇게 잘 나왔지? 헐. 아니, 왜 이렇게 잘 나왔죠? 살짝 보정한 건가? 살짝 좀 더, 살짝 보정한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너무 잘 나왔다. 너무 귀엽다. 저는 준한이랑 주연이랑 정수가 잘 나온 것 같아요. 그쵸? 아니, 정수는 턱받침 그냥 너무 잘해. 그냥 제일 자연스러워, 턱받침 하는 멤버 중에. <laughs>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포카 너무 귀엽게 잘 나왔어요. 다음에 예스24 미공포 보겠습니다. 이게 미공포가 음반사 몇 개 몇 개 묶어서 똑같았어요. 근데 저는 뭐랑 똑같은지 모르겠는데 팬즈는 일단 단독이었고, 그리고 알라딘 뭐 이런 쪽은 또 요거랑 다른 쪽이었고, 어쨌든 저는 예스24 포카가 마음에 들어서 샀습니다. 짜잔. 건일, 어? 잠깐만, 나 무서워, 나 무서워. 가온? <laughs> 아니, 순서 왜 이래? 정수, 아, 다행이다. 아, 무서웠어. 오드, 준한, 주연, 이렇게 야옹, 야옹? 어흥? 어흥 포즈였네요. 아니, 주연이 이거 너무 잘 나왔어요. 그쵸? 아니, 뭐지? 주연이 셀카 실력 뭐지? 잠깐만요. 이거 뭐예요? 너무 잘 나왔는데, 진짜로? 아, 진짜 너무 놀랐네. 아니, 왜 이렇게 보내주세요? 나 진짜 너무 놀랬잖아. 주연이가 제일 잘 나온 것 같아요. 네, 미공포까지 다 봤고요. 아니, 첫 시그 치고 너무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패키지도 너무 마음에 들고요. 심플하고 화이트는 실패 없는 그거잖아요. 그리고 컨셉도 너무너무너무 좋고 어쨌든 마음에 드는 시그네요. 그럼 여러분, 오랜만에 깡을 해서 조금 어색한 감이 있었지만 잘 보셨길 바라고요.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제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안녕!